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2월 7일 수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2장 23절에서 3장 6절까지 말씀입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아멘. 예수님과 제자들은 밀밭 사이를 통과하여 지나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앞서가면서 이삭을 자르죠. 잘라 먹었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보면 배가 고파서 여행 중에 남의 밭이나 논에서 열매 따먹는 것은 허용이 됩니다. 다만 낫이나 도구를 사용해서 추구하는 것은 도둑질이죠. 그러니까 배고픈 사람이 한 끼 이렇게 훑어서 먹는 것은 율법도 허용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도 이 이삭을 잘라 먹은 행위를 문제 삼는다기보다는 이 일을 왜 안식일에 했냐라는 것을 걸고 넘어지는 것이죠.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때 다윗 이야기를 하시죠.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이 배가 고팠을 때 성전에 들어가서 대제사장에게 먹을 것을 요청했지만 안식일이라 다윗에게 줄 떡이 없었다. 그때 대제사장이 제사장들만 먹는 진설병을 줬다. 그래서 그 떡을 다윗과 부하들이 먹었다. 성경 어디도 이 일을 정죄하지 않는다는 거죠. 진설병이라는 것은 정말 아무나 먹을 수 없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아무리 엄격한 규례라 할지라도 배가 고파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자에게 음식을 주는 이 자비를 막을 수는 없는 것이다.
물론 예수님이 드시지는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먹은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제자들을 전혀 꾸짖지 않았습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제7일에 안식하십니다. 그리고 그날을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축복하시죠. 출애굽기를 보면 노동에 지친 종들도 다 쉬게 합니다. 이것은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기 때문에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안식일에 밀 훑어 먹은 것을 예수님은 정죄하지 않으셨다고요. 근데 바리새인들이 정죄합니다. 예수님은 정죄하지 아니하시는데 바리새인이 정죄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계속해서 3장으로 넘어가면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죠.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에게 이 안식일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하고 싶으신 것입니다. 3장으로 넘어가면 안식일에 예수님이 다시 회당에 들어가십니다. 거기에는 한쪽 손이 오그라들어서 못 쓰게 된 사람이 있었죠. 지금 회당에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귀신 들린 자 치유한 것도 회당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회당에 들어가십니다. 예수님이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이 예수가 또 안식일을 범하는가 범하지 않는가 엿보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예수를 확실히 고소할 거리를 찾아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도 안식일에 생명이 아주 위급한 사람은 고칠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한쪽 손 마른 병은 생명이 위독한 것은 아닌 거죠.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한번 고치기만 해봐라. 고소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엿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아주 공개적으로 하십니다. 손 마른 사람을 모두가 볼 수 있도록 일으켜 세우시죠. 그리고 물어보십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잠잠합니다. 사실은 너무나 당연한 답이죠. 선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 그것이 옳은 거죠. 근데 이게 다른 날에는 다 되는데 안식일이라서 안 된다? 이게 말이 되냐? 안식이라는 것이 뭐냐? 손 마른 자가 회복되는 것이 진짜 참된 안식 아니냐? 근데 아무도 예수님의 질문에 답을 하지 않고 잠잠합니다. 이 잠잠함이라는 것은 뭐 반성을 하고 있어서 나온 침묵이 아니죠. 지금 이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의 체면, 자기들의 명예를 지키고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음모를 짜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들의 완악한 마음을 보시고 탄식하셨고 분노하셨습니다. 이놈들이 지금 내가 손 마른 자를 고치면 나를 고소하고 죽일 작정이구나. 주님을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 손 마른 자에게 손을 내밀어라. 그리고는 손을 회복시켜 주시죠.
사람의 마음이 완악해지면 진리가 보이지 않습니다. 한 영혼이, 한 사람이 회복되는 기쁨, 즐거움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기들의 이 단체, 자기들의 이 소속된 자들이 쌓아올린 거대한 율법 체계, 이것을 누군가 흔든다. 그것은 그들의 기득권을 흔드는 것이고 그 사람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죽여야 되는 것이죠. 매장시켜야 되는 겁니다. 마음이 돌처럼 굳어져서 양심의 화인을 맞아버린 것입니다. 마음이 완악한 자는 열매 맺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밭의 비유를 말씀하셨죠. 딱딱하게 굳어진 길가처럼 완악한 마음을 가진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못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예수님을 배척하고 죽이려고 합니다. 너무나 쉬운 주님의 질문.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라는 이 쉬운 질문에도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그들이 세운 법체계 속에서 안식일에 살리는 일이 아니라 지금 죽이는 일을 의논하고 있죠. 바로 예수님을 죽일 의논을 이 헤롯 땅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법법하고 있습니다. 안식일 안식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의 율법의 뜻이 무엇인지는 생각하지 않은 채 자신들의 유익만을 위해서 타인을 죽이려고 하고 있죠. 예수님은 어떤 율법의 규정보다 선을 행하는 것과 생명을 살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율법의 정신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율법의 가장 큰 가르침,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법을 따지지만 사랑을 버리고 있다면 모든 것을 버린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의 법을 따라갈 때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안식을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시고 우리가 누린 이 안식을 우리의 이웃들에게 전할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